네, 안녕하세요. 경제 심리적 위기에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한 모두 함께 위로상담 대잔치를 진행을 맡은 해음 예술치유연구소 김미림 소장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코로나19로 인해 경제적으로 심리적으로 지쳐 계신 소상공인분들에게 위로와 경제, 심리 지원 정보를 드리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코로나19 이후로 자영업자분들의 매출이 감소하고 경영 부진 등의 이유로 폐업을 고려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타격은 불안이나 불면, 잦은 걱정, 우울감 등 심리적인 부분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 위기 상담 전화에 30대, 50대의 전화가 증가하고 심리적 고통을 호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극단적 선택을 한 사람 중 자영업자로 파악한 사람들은 944명으로 집계되었다고 합니다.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라서 마음도 몸도 많이 지치시겠지만 소상공인분들을 위로하고 함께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모두 함께 위로 상담 대잔치를 통해서 경제 정보와 지칠 때 내 마음의 위안을 찾기 위한 몸치유, 마음치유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두 함께 위로 상담 대잔치를 주최한 서울시 자살예방센터 김현수 센터장님의 개회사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 자살예방센터장 김현수입니다. 코로나가 만성화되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소상공인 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작지만 성의 있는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심리적인 작은 그런 도움부터 시작해서 경제적으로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상담, 지원, 그런 것들을 준비했는데요. 이 시간들이 여러분들에게 작지만 소중한 도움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 시간 속에 여러 참석해 주신 선생님들에게도 감사를 드리고요. 이 시간에 나오는 여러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셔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다시 한번 바랍니다. 네, 곧 다가오는 겨울 따뜻한 그런 시간이 조금이라도 되기를 바라면서 서울시 자살예방센터에서 준비한 소상공인을 위한 위로 상담 대잔치가 정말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